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자유로워졌습니다. 해외여행이 자유로운 시대가 됐죠. 자, 지금부터 이 영상은요, 베트남 하노이랑 하롱베이 여행편 영상, 저희가 코로나 이전에 담아온 영상인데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를 위해서 정말 거품값 없는 그런 여행 패키지 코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물과 인정이 넘치며 전통과 현대의 조화로움이 있고 그 속에서 전통을 지켜나가는 이곳. 똑똑한 물소가 저를 반겨주네요. 자유여행은 어려웠지만 패키지 여행은 추천합니다. 신비로움이 가득한 이곳은 베트남 하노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한국으로부터 네 시간 삼십 분 정도의 거리로 북쪽은 중국과 서쪽은 라오스와 캄보디아, 동쪽은 바다로 이루어져 있고요. 남북으로 긴 해안선은 무려 삼천사백사십사 킬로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전쟁에서 승리해 공산화를 이룬 나라. 하지만 지금 너무도 평화로운 나라. 가성비 좋은 여행 코스 추천, 베트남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방금 도착했고요. 여기 가이드 선생님이 계시고 어, 숙소로 이동을 해서 이제 제대로 된 패키지 투어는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베트남이군요. 차 타고 한번 숙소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일단 들어가 볼게요. 와, 어, 일단 공간이 되게 좋고 이 화장실 여기 되게 인상 깊다. 호텔은 아주 커다란 호텔인 것 같고요. 일단 가방 내려놓고 김피디님 방 한번 또 볼게요. 김피디님 방에 왔습니다.
오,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어, 어우, 너무 이쁜데요? 와, 김피디님 방에는 저렇게 욕조 봐요, 욕조. 대박이다. 이거 혼자 쓰기 너무 아까운데?
아니, 안 아까워요.
새벽 세 시입니다. 그래서 발음이 좀 꼬이기 시작하는데 어쨌든 이 훌륭한 공간은 제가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감탄사가 계속 나오는데요. 리조트 같은 느낌이 들고 별도의 이렇게 동들이 쭉 되어 있고 굉장히 조용해요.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연인들이 와서 휴양할 수 있는 베스트 그런 장소라고 좀 보여지고요. 천천히 한번 여유롭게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한번 따라와 보시죠.
맑은 공기와 단독 빌라 형태로 매우 여유있고 깔끔한 리조트였습니다. 하노이 시내에서 약 이십오 분 거리고요. 주위에 상업시설이 없는 대신 다양한 부대시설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조식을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라파즈 호텔에서 이제 조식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어, 생각보다 규모가 큰데요? 아, 스프, 스프. 계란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뭘까요? 라이스? 와, 환상궁합으로 제가 한번 아침을 차려볼게요. 오, 예. 샐러드를 싹 있습니다. 보시죠. 뭐, 뭐가 이렇게 많네. 생각보다 이게 구석구석 있어갖고 찾는 재미도 있어요. 구조가 약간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네요. 여러분, 베트남 쌀국수 유명한 거 다 아시죠? 자, 한번 보시죠. 유명한 베트남 쌀국수 맛을 한번 볼게요.
여기 쌀국수 맛집인 걸로.
야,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호텔에서 기본적인 형식을 벗어난 최고의 쌀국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이들 놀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어 있고, 이런 데가 이제 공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가족분들이 여유 있게 보낼 수 있는 호캉스 하는 장소로도 딱 안성맞춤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좋아요. 이렇게 한번 가볍게 보셨고요. 다음 코스를 보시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현지 분위기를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하노이 시내에서 오늘 추천해 주신 그 식당이 응온 빌라거든요.
기찻길로. 코스 요리 보고 가실게요.
짜잔. 자, 여기입니다. 아니, 여기는 일반적으로 관광지에서 추천하는 그런 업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취지가 내가 얼마만 안, 얼마 쓰고 이제 베트남 뭐 십만 원 쓰고 베트남 갔다 왔다, 이십만 원 쓰고 갔다 왔다 이런 거보다는 돈 값을 제대로 주고
아, 예, 예. 어, 현지의 느낌을 느끼고.
예, 느끼고.
다른 여행사는 이 패키지 없어요. 거의 안 하지 않습니까?
네, 저희
네.
이런 데 추천을 안 해주죠.
응, 안 해주세요. 근데도 여기를 추천해 주시고 방송으로까지 언급하신 이유는 베트남에 대한 느낌을 느끼고, 그죠?
네. 사실 이 음식들이 특별한 게 아니고요. 현지 분들이 드시는 음식인데 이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조리를 한 그런 음식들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렇군요. 진짜 완전 오리지널 베트남 현지의 느낌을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그 유명한 도심 속의 기찻길이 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볼 것도 많고 재밌는 요소도 많네요. 다음 위치로 이동하기 위해서 픽업 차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워터파크로 갈게요. 바라바라비치. 전기차 탑니다. 전기차 갈게요.
아, 비 오는 날 전기차 타니까 느낌 좋네요. 네. 자, 보시면은 여기 넓은 공간이 되어 있고요. 네, 관람객분들이 여기를 이용하시면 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촬영을 위해서 잠시 사람이 없을 때 이렇게 나름 특혜로 온 거고요. 평소에는 사람이 많다는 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규모가 장난이 아닌데요. 그죠? 기대를 하고 온 건 맞습니다. 근데 큰 기대에 뒤처지지 않는 시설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국내에 훌륭한 데가 많잖아요. 국내 조건하고 비교하면은 조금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봤을 땐 더 나았다고 보여집니다. 자, 괜찮은 것 같아요. 바라바라 비치에는 이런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저기 뭐 각종 메뉴도 있고, 그래서 쭉 한 이백 명 정도를 동시에 수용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아마 많은 관광객들이 오셔도 충분히 케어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메인 레스토랑이 있으면은 세컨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이 층인데 여기도 이제 한번 오신 김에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짧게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어때, 넓죠? 여기 이제 치킨 위주로 많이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돌고래 모양도 보이고 재밌는 것도 많이 있네요. 여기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갖고 미팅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뭐 행사, 이벤트 그런 공간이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네요. 크죠? 매우 큰 어, 빅 사이즈 행사장으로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네요. Good. 저녁 먹으러 왔는데 이제 디너죠. 이거 먹고 통킨쇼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체크아웃을 할 타이밍이 돼서 방금 체크아웃 했고요. 전체적으로 부족함 없었고요. 나름 만족한 그런 일 박을 보내고 저희는 이제 퇴실을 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어쨌든 저희가 경험한 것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바로 저 화면에 나오는 전체적인 내용은요, 농경사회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과 학문을 중요시하는 어떤 그런 선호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요.
통킨쇼입니다. 총 여섯 가지의 주제입니다.
그리고 한번 보고 가실까요? 어, 한번 보고 가시죠. 다양한 뭐 전통 문화들이 있는 것 같아서 강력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일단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멋있네요, 멋있어.
It's a rice cake, right?
Rice cake, 예.
Uh, it's the kind of rice.
아, 자, 한번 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ind of, yes.
One, 예. One, 예, 예, 예.
They are the farmer, and later they will be the performer of the show.
아. Farmer. 아하. Wow. 야.
통킨쇼를 지금 시청했습니다. 아, 라이브 쇼로 감상을 했더니 감동의 물결이 현장감을 영상으로 얼만큼 제공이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좋았어요. 사실 이거 하나를 본다고 했을 때 저희는 뭐 길어봐야 한 삼십 분 되겠지라고 했는데 한 시간이라는 공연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일부러 찾는 이유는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오늘 굉장히 인상 깊은 저녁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숙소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걸어서 이동을 하셔도 되고, 어, 뭐 편의사항에 따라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리는 한 이백 미터 미만 정도 됩니다.
이 분 정도? 아, 그리고 하노이의 모든 호텔은 늦게까지 짐 보관이 다 가능하니까 그거 확인하고 근처에서 놀, 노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궁금하신 사항은 아이러브 베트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I love 베트남.
베트남. 응.
가장 힘들었던 건 사실 이동이 힘들었죠. 그래서 이동하는 과정도 사실 저희가 좀 피곤해서 잠을 자긴 했는데 두 시간 반 정도 걸려서 하노이에서 하롱베이로 왔습니다. 신설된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약 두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 물론 중간에 휴게소도 들렸고요. 새 고속도로가 개통된 지 한참이 지났지만 대부분의 크루즈 회사는 구고속도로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소요 시간이 약 두 배 이상이 소요가 됩니다. 가방 내려놓기 전에 잠깐 한번 모습 보여드리고 바로 저희 이제 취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욕실입니다. 기본적인 구성 다 있고요. 일회용이지만 다 있고. 오, 어우. 이쪽도 있네요. 이쪽도 이불 금고 있고요. 슬리퍼 있습니다. 어, 좋네요. 그리고 여기 냉장고 있겠죠? 냉장고에 어, 음료수 있네요. 그죠?
네.
어, 어우, 후시, 뭐 땅콩도 있고요. 어, 아, 리모컨이 정갈하게 잘 들어가 있네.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거 처음 보네요, 또. 진짜 사과예요. 잘라서 먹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이건 아침에 먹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날 밤 지났고요. 오늘 하루의 스케줄을 좀 알차고 보람있게 지-, 보냈죠?
네.
내일 스케줄은요, 조식을 가볍게 먹고 크루즈 타고 그 일정도 한번 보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조식은 종류가 다양했고 맛있었습니다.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긴 파라다이스 비치입니다. 수영장이 있고 리얼한 beach가 있는데 리얼한 beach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view가 예술이네요. 베트남 하롱베이에서 이른 아침을 맞이하는 이 느낌 나쁘지 않고 신선하니 너무너무 좋습니다. 적은 인원의 가족과 연인이라고 해도 이 해변을 오면 당연히 만족감은 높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힐링하기에는 아주 적합한 장소가 아닐까라고 보여지고, 자, 여행을 많이 하면은 사람의 정신이 건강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장소 와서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여행을 하면은 상당히 젊어지는 느낌을 좀 받습니다. 크루즈를 탑승을 하러 가겠습니다. 체크인 하러 한번 가볼게요. 아유, 예. 예. 체크인 여기서 하면 되네요. 여러분들은 지금 전기차 후진하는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잠시 광고 보고 가실게요. 도착했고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Thank you. 안내를 받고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유, hi. 어, 매우 친절하십니다.
This is uh, one of the suite room.
예, 스위트룸.
It's a Captain View Suite, right? Yes, the captain view.
음. 와, 여기 완전 진짜 럭셔리하네요. 욕실 한번 보고 가실게요.
We have a bathtub over there.
이야. 약간 American 스타일인데요. 예. 어. 몸을 담그고 밖에를 보면 이제 바다가 보이는 거죠.
So this is the captain's view, so you can see in front.
예, 예. 와.
You can go outside.
여기 장점이 발코니가 넓습니다.
아. 아, anytime 인터넷?
On internet, on the only in the dining room and in the piano bar.
예, 예. <laughs> 예, 예. 예. 아.
In the rooms we don't have, so they can enjoy the beauty of Halong Bay.
예. 아, 하롱베이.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발코니를 보셨습니다.
So we have coffee here, there.
아. 어우, 스위트룸.
Yes. This one has the back view.
아.
So the other one has a front.
자, 나가볼게요. 조금 상위 레벨을 선택하시면 여기서 방을 쓰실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 되네요, view를. 와, 이런 느낌입니다. 멋진 것 같아요. 한번 보실게요.
음, 아, 이런 게 좀 다르네요. 여기 보시면요. 이거 느낌이 약간 저기 같아요. 코치맨 캠핑카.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욕실도 한번 보시고.
If the guests wanted to have two beds, we can split this into two beds.
음, too bad. 예. 어, 어, 예. 어.
So this is the piano bar.
아하, 피아노 바. Live show?
Yeah, there's some music here.
예, 예. Wow. 음.
So for lunch, lunch and breakfast, buffet.
Lunch and dinner. 예, 예. Breakfast. 예.
And for dinner, it's a la carte.
아하, 예. 야, 뭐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이렇게 좋습니다. 하, 우리가 저희 언제가 또 이런 걸 느껴보겠습니까? 그죠?
보통 패키지 투어 육십 명, 팔십 명 한 번에 움직이시는 그런 투어보다는 아무래도 금액은 일 인당 금액은 많이 비싸죠.
예. 그죠. 어.
근데 그게 거기 그렇게 패키지 투어를 가버리시면 이제 강매를 하셔야 되고 쇼핑, 쇼핑 내 쇼핑몰을 계속 들리셔야 되고 그런 분들도 많이 주고 이제 어르신이 있으신 경우, 소아가 있으신 경우에는 케어도 불가능하고요.
예. 아, 그게, 그게 싫었어요, 사실은. 예, 예. 예. 아.
그리고 일정도 딱 짜여 있어서 일정을 무조건 따라가야 되고 조절이 불가능하죠, 현지에서.
아, 그죠. 예.
근데 저희 여행사로 오시면 일정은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예, 예.
물론 이제, 어, 예약을 처음에 진행하실 때 이제 날짜별로 크루즈 탑승하시는 날, 시내 투어 하시는 날 이렇게 그렇게 날짜를 정해서 오시는데 그 날짜를 변경하기는 사실 힘듭니다.
아, 아. 힘들죠.
네, 크루즈 탑승하는 날짜는, 어, 항공권하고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어, 어. 아이러브베트남 카페가 있습니다.
네.
거길 통해서 예약을 하거나 문의를 하면 좀 다른 점이 있나요?
다른 점은 이제 저희가 한국인이 이십사 시간 대기를 합니다.
예. 예. 아,
보통 다른 곳을 보면 이제 일 대일 채팅이 아니고 그냥 문의 글을 남기고 확인해서 얼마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끝인데 저희는 이제 일 대일 채팅 카톡을 이용해서 그룹을 몇 명인지 날짜하고 어떤 걸 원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 일정을 쫙 짜드립니다.
음. 그렇죠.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그걸 그대로 따라 하시면 최고 여행이 되십니다.
어, 어. 크루즈는 선택할 때 어떤 걸 보면 좋을까? 무조건 비싸다고 다 좋은 건가요?
아니요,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예.
이게 크루즈 회사가 크면 클수록 크루즈 규모도 크고 한 번에 탑승할 수 있는 인원도 많아지니까 일 인당 부담 금액이 적어집니다.
예, 예. 회사요. 예. 아. 그렇죠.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엘레강스 크루즈나 프레지던트 크루즈 경우에는 한 번에 탑승할 수 있는 인원이 백 명에서 백오십 명 정도인데, 그러면 다른 크루즈들이 육십 명 탈 수 있는, 칠십 명 탈 수 있는 크루즈보다는 일 인당 금-, 부담 금액이 훨씬 떨어지고, 그리고 큰 그룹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서비스적인 측면에서 훨씬 뛰어납니다.
어. 예. 아. 어, 어, 어. 그렇군요. 어. 예, 예. 아, 예.
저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제대로 대접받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예, 예. 어.
그리고 만약에 조금 더 프라이빗한, 조금 더 소규모 그룹으로 다녀오고 싶으시다 하시면 파라다이스 그룹의 럭셔리 크루즈라고 있습니다.
음, 예, 예. 파라다이스. 럭셔리 크루즈.
그거는 엘레강스 크루즈나 프레지던트보다 규모는 훨씬 좀 작습니다.
음,
근데 한 번에 탑승한 인원이 삼십 명 내외라서 좀 조용하고,
삼십 명 내외라서. 어. 실제로 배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타 업체 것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아, 네.
네, 잠깐만 보고 가실게요.
보시면 저쪽에 있는 게 president, 그리고 이게 저희가 탈 파라다이스 엘레강스 크루즈고요. 저거랑 이거랑 거의 비슷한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지금 같은 크루즈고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좋긴 좋지만 등급이 내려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있고 한 단계씩 내려가고요. 저기 큐엔 육팔팔팔도 한 단계 내려가고, 대신 요거 육구육육 같은 크루즈 같은 경우는 당일 투어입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비 와도 괜찮죠?
네, 비가 와도 정상적으로 운영을 합니다.
그죠, 그죠.
근데 만약에 심한 태풍이 불 경우에는 이제 취소가 될 수 있는데, 네, 정말 심한 태풍이 올 때는 취소가 됩니다.
그렇죠. 되게, 되게 심한 거는 안 될 거예요. 아,
그리고 그때는 상황에 따라서 전액 환불이 되고요.
예, 예, 예. 음, 이게 짐이 많아지잖아요. 점점. 어디에 보관하면 되나요?
보통 짐은 하노이에서 묵으셨던 호텔에서 네, 무료로 보관해드립니다.
호텔에서? 예.
삼 일이든 일주일이든 언제든 얼마든지 무료로 보관해드리고요.
아, 그렇군요. 어, 어,
옷가지나 이렇게 가지고 오실 때는 기본적인 짐이 있으니까 들고 오셔도 얼마든지 케어가 가능하니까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어, 오케이. 그런 부분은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네요.
네.
그리고 많이 하는 질문 중에서 픽업에 대한 부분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데, 예, 예.
네, 픽업에 대한 부분은 보통 저희가 추천드리는 크루즈는 칠 인승 리무진 차량으로 이동이 됩니다.
칠 인승. 음, 어, 제가 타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웰컴 쇼라고 합니다. 진짜.
While you're enjoying your drink. Wow.
<laughs> 자, 이렇게 소개를 다 받았습니다. 크루즈에서 방을 배정받고 점심을 먹은 후 송솥동굴로 가기 위해 이동을 하였습니다. 송솥동굴은 하롱베이에서 가장 큰 섬이며 십팔 세기에 프랑스 탐험가들이 발견한 환상적인 경관이 보이는 동굴입니다. 동굴 탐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성솥, 항승솥 배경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음. 이런 풍경을 자랑하네요. 어.
The second balcony.
예. 와, 시원하다.
자연이 만들어 놓은 예술 작품입니다. 생각보다는 동굴 길이가 매우 크네요. 한참을 걸어도 끝이 보이지 않는 상당히 긴 거리를 동굴이 가지고 있네요. 이제 조금 이따 또 이제 저희 카약, 카약 타잖아요. 카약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런 코스에 대한 거를 또 잠시 후에 경험을 해볼 겁니다. 어, 어, 저 느낌 너무 좋았어요, 지금. 자, 이제 동굴에 이어서 카약을 타러 왔습니다. 자, 정 피디가 앞질러 가고 있습니다. 잠깐의 휴식 후 베트남 cooking class를 선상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셰프의 설명을 들은 후 관람객분들의 체험을 진행하였는데요. 저희는 김 피디님이 직접 체험해 보았습니다.
Uh, firstly, we use the lemongrass, put in the egg white, yeah, and put in the rice paper. We put the egg white in the whole rice paper. Oh, yeah. Yeah, two. Okay, and now start to roll from the bottom. Roll uh, two rice paper at the same time and two times. Okay. Yeah, finish. Okay.
Cooking class를 마치고 예약한 저녁 시간에 맞춰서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미슐랭 셰프가 있는 만큼 매우 기대가 됐고요. 코스 요리 모든 음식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크루즈에서는 식사 시간이 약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여유있게 코스 요리를 즐기시면 됩니다. 참, 베트남 식당에서는 물을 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처럼 공짜로 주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사를 마치고 바로 옆 피아노 바에서 라이브 음악을 들었습니다. 노래와 연주 너무너무 훌륭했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이 됐던 것 같고요. 라이브 음악과 동시에 오징어 낚시도 일 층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음악을 즐기다 보니 너무 늦게 갔나 봐요. 낚시가 이미 끝났고요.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하롱베이에 와서 하루를 꽉 차고 알차고 뿌듯하게 보냈습니다. 내일 또 수행되는 여러 가지 일정들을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계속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타이치, 우리말로는 태극권이라고 합니다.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이른 시간 선상에서는 아침 체조가 진행되었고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티톱 섬에 도착했습니다. 티톱 섬 한번 보고 가실까요?
아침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침 식사 후 간단한 휴식을 취하고 바로 체크아웃 할 준비를 했습니다. 상당히 인상 깊은 여행이었어요. 여기서 가방을 잡고 전기차로 다시 호텔로 돌아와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식사 후에는 리무진 차량으로 하노이로 이동 후 자유일정을 가졌습니다. 패키지 여행에 익숙해진 탓일까요? 자유여행이 조금은 힘들었습니다. 마지막 일정, 저녁은 혼목 레스토랑에서 먹었습니다. 잠시 보고 가실게요. 추천해 주시는 레스토랑으로 왔습니다. 여기에요. 길 건너는 거 도와주시려고.
Steamed squid. This one stir fry vegetables pak choy with the garlic.
아,
This one really good. And this one is steamed rice in clay pot.
아, 오케이.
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이렇게 저희도 코로나 이전에 가서 상당히 좋은 느낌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하노이랑 하롱베이, 지금 생각해도 김피디 예술이지 않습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죠?
국내 그 여행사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그런 데보단 나은 것 같은 느낌?
음, 그 이유가?
뭔가 소비자 니즈를 잘 파악한 느낌?
그렇습니다.
음식도 맛있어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타는 차량, 그리고 묵는 숙소, 먹는 음식들 같은 것도 일반적인 패키지 여행사랑은 좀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거품값을 많이 뺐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완전 상위 클래스 같은 느낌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공되는 범위이고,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이 여행사를 어떻게 우리가 알았던 거죠?
네이버 검색창에 아이러브베트남이라고 검색하면 카페가 하나 나올 거예요.
음, 그렇군요. 네이버 검색창.
거기서 검색하셔서 패키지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찍은 거는 몇 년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더 많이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사실 더 바뀌었고 더 좋은 정보가 많으니까 여러분들 저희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아마 비슷하거나 더 좋은 조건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 제가 기회가 된다면 이제 여행 방송 많이 할 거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베트남 하노이, 하롱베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네요. 아, 또 가고 싶다. 그죠? 저는 이 좋은 한국에 살고 있지만 더 많은 세계 여행을 위해서 좋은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